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응씨배 본선 일 회전 신민준 구단과 판팅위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신민준 구단이 아까 초반에는 굉장히 바둑이 우세했는데 이제 중반 들어서 완전 역전을 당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반집승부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의 이 아래쪽이 지금 만연패인데요. 이게 백이 해소가 안 되죠. 흑이 메우면은 백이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둘 때 이으면은 이게 오흥도하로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따내고 뭐 백이 둘 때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는데, 야, 이게 진짜 아슬아슬하죠. 자, 그리고 일단 백이 예, 이렇게 좌상귀를 하나 메웠는데요. 자, 신민준 구단이 중앙을 붙였습니다. 중앙을 처리하겠다 이건데, 중앙 이렇게 백이 이게 아직은 못 살았죠. 이거 두면은 요거 둬가지고 중앙이 백도를 잡으러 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 자, 그래서 이제 판퉁이가 여기서부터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예, 이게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자, 하나 단수를 쳤고요. 자, 그리고 예, 이제 패를 일단 해서 패로 살겠다 이건데, 요거를 요렇게 두고 끊기고 이거 당하면 여기는 엄청 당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엄청, 엄청 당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이 밀었고 손을 빼면은 단수치고 따내고 요렇게 두겠다 이거죠. 자, 백이 밀고 그럼 이제 흑이 늘어야 되고, 백이 따내, 따내고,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신민준 구단이 팻감을 쓰는데 이쪽 좌상귀 쪽을 쓰나요? 좌상귀 쪽을 쓰나? 좌상귀 쪽을 팻감 쓸 수가 있고, 좌상귀 패를 쓰면 근데 백이 이렇게 받아주면 아주 해피한데, 이건 해피인데 이렇게 끊는 게 있습니다. 그럼 따내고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아, 요건 좀 아슬아슬하네요. 아니면은 이제 이쪽도 팻감이 있죠. 이거 두고 이렇게 이, 어, 이으면 어떻게 둬야 되죠? 백이 이거는 일단 백이 살기는 사는데 여기도 뭔가 있습니다. 이거 두면은 흑이 빠지고요. 이렇게 두는 건 이제 젖혀서 흑이 잡으러 가는 게 있죠. 그리고 백이 빠지면 붙이고 밀면은 꼬부리고요. 붙이면 젖힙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거를 두면은 패가 되는데, 중앙과 여기가 뭐 엮일 수가 있나? 이쪽 패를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지금.
자, 일단 하나 슬쩍 들여다봤습니다. 들여다보고 지금 이거는 여기는 이제 만약에 백돌이 온다고 해도 백이 이걸 끊으면은요, 흑이 단수 치고 일 대 젖혀서 요 백다섯 점이 잡히게 되죠. 이 백다섯 점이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음. 그래서 그거는 안 되고, 여기서 이제 흑이 꽉 있는 수인데, 자, 일단 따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중앙 백 보고 팻감이 너는 있느냐 이건데, 지금 판팅위 선수가, 예, 판팅위 선수가 현재 중국 랭킹 사 위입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이제 박정구단에게 농심배에서 이제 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판팅위 선수가 전진 배치를 했던 이유가 요새 이제 상승세에 있는 기사거든요. 예, 어우, 그, 그러니까 최근 이제 중국 랭킹이 보면은 이제 급격하게, 급격한 미팅 선수의 이 추락으로 인해서 이, 삼, 사 위 하나씩 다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미, 양딩신 구짜오 바로 밑에 있는 선수가 이 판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아, 거기를 한 칸 뛰나요? 그거를 한 칸 뜁니까? 이거를 이제 한 칸 뛰면은 붙이고 요거 두 명 끊고요. 단수 치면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야, 이거는 어떻게 될지? 지금 또 흑이 이쪽에서 이렇게 붙이는 거는, 붙이는 거는 올라오고 요거 둬가지고 이건 뭐 별게 없거든요. 자, 신민준 구단 여기서 어쨌든 이거를 잇고 요렇게 이제 승부를 걸어가는 게 이제 좋아 보이는데, 예, 이 승부를 걸어가서 양, 뭐 중앙 백과 한번 패싸움을 하는 게 좋죠. 있는 거 되나? 이으면 이거 두고 이거 두면은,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둬서 또 버티나요? 단수 치고 단수가 선수니까, 아, 이거, 아, 이렇게 두나? 근데 이렇게 되면은 흑이 무지하게 이득이거든요? 백이 일단 이거를 잇고 이렇게 되고 두면은, 지금 이걸 이렇게 살려주면은 이쪽에 팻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또 나중에 뭐 이런 데 오게 되면 팻감이 여러 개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흑이 이 만년패가 있기 때문에 그 집으로도 이득이고, 아, 일단 그냥 그렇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 신민준 구단은 뭐 이 만년패만 뭐 이렇게 하면은 뭐 격하, 격렬하게 둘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신민준 구단은. 자, 일단 흑이 차렷을 했고요. 자, 그리고 자, 백이 흑 한 점을 이제 따내고, 야, 이거 진짜 아슬아슬한 바둑인데, 따내고, 일단 팻감 쓰고, 자, 또 하나 톡 따냈습니다. 뭐 세게 따내지는 않고 그냥 톡 따내네요. 통. 뭐 그렇게 세게까지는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수 하나를 쳤고, 단수 있고, 예, 백이 또 따냈습니다. 계속해서 따먹기 시합을 하는데, 따먹기 시합. 음, 꽉 있고, 음. 자, 지금 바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바둑은 만년패가 있고 또 집 차이도 그렇게 크게 나는 바둑은 아니기 때문에 신민준 구단이 이거를 빨리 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제가 봤을 때 엄청나게 좋은 자리예요. 왜냐면은 백이 이걸 끊어버리면은 흑이 막상 이게 만년패는 만년패인데 팻감을 쓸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단 두는 게 집으로도 자체로 크지만, 만약 이렇게 백이 산다 그러면은, 아니면 이, 예, 그쵸. 이거는 뭐 이렇게 두면은 지금 흑이 패로 버틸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걸 두려면은 아까도 써야 되네요. 만약 백이 진짜 딱 백을 살려준다고 하면은 이게 정말 흑이 좋은데, 자, 일단 붙여가지고, 어? 이 붙인 수는 뭐냐? 백이 이거 두면은 따내고 이렇게 해결을, 해소를 하겠다 이거거든요. 자, 일단 흑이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찌르고 끊었고, 여기에서 여기가 중요한데, 자, 단수 또 하나 따내고요. 야, 바둑이 진짜. 근데 여기서 이거는, 예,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끊어버리니까 안 둔, 안 둔다 이거죠. 지금 중앙은 깔끔하고. 자, 일단 흑이 백 한 점을 따냈고, 이거를 이으면은 뭐 이렇게 붙이겠다 뭐 이런 건데, 아닌가? 이거는 근데 빨리 해두는 게 좋은데요.
아, 일단 판팅위가 응수타진을 했습니다. 판팅위도 불안한 거야. 이거 지금 두면 이제 잡으러 갈 수가 없죠. 요거 잡으러 가면은 이 치중이, 치중수가 나와서, 예, 치중수가 나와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요 뭐 귀곡사인데 흑이 붙이면은 패가 되죠. 이거는. 예, 요거는 뭐 이렇게 백이 젖히고 요렇게 두면은 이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 아, 근데 지금은 흑이 밀면은 약간 이제 좀 다르죠. 음, 약간 다른데, 예, 요거 두고 막으면은 이렇게 두는 거는 이제 빅이 나는데, 흑이 막을 때 백은 여기를 먼저 이렇게 둬버립니다. 그럼 넘어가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귀곡사로 이 우하게 흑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나를 요 한 칸 뛰어서 지켰고요. 살짝, 예, 살짝 단수를 쳤습니다. 자, 있고, 자, 이어 두었는데, 자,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 헤딩을 하나 했습니다. 아, 판팅이 거기까지 버티나? 이거는 지금 몇 집짜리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짜리입니다. 역끝내기. 아, 여기 굉장히 컸는데, 아, 신민준 구단이, 아, 이거를 그럼 했어야 되는 건가? 아, 근데 이거를 하면은 뭐가 있냐면은 여기를 하고 끼우는 게 있거든요. 물론 이제 흑이 이렇게 두고 이거면 연결은 되는데, 그냥 단수 치는 건 끊고 따낼 때 이렇게 두면 흑돌이 싹 끊어지죠. 그러니까 안 되고요. 백이 그렇다고 하면 여기를 먼저 밀고 이거를 받을 때 젖히고 이제 이렇게 이으면 끊어버리는 거죠. 단수 치면 단수 치고 요렇게 있고, 자, 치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뒀는데, 자, 일단 신민준 구단이 출동을 했어요. 야, 만년패 드디어 출동을 했습니다. 만년패를. 와, 드디어 출동을 했는데, 이거를 잇고 이것까지 아예 교환을 해버리는, 해버리고 출동을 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백이 손을 빼면은 흑이 여기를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흑, 흑이 나오면 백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또 찝어버리는 거죠. 그럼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요게 이렇게 단수만 쳐도 패지만 아예 그냥 밀고 들어가면은 잡히죠. 그래서 뭐 백이 이거 두고 패를 해야 되는데 이게 대마패가 걸리면은 이거는 안 되니까, 그렇다면은 백이 여기서 이걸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찝는 게 패감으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흑이 뭐 이렇게 젖히고 단수치고 뭐 이런 걸 패감으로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자, 맞고, 예, 판팅위가 이거는 바둑에 지금, 예, 패로 버텼습니다. 이 만년패를 버티겠다 이건데, 그러니까 판, 바둑이 그렇게 지금 집으로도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판팅위도 버티는 거죠. 자, 어? 아, 그게 있어. 아, 이게 있나요? 이게 신민준 구단 그러면 뭐죠? 아, 이거 둘 때 노, 어? 이게 뭐냐면은, 아, 이걸 일찍 또 써야 되는데, 이거 두고, 잇고 끊을 때 백이 단수 칠 때 나오는 수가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끊기게 된다고 하면은 백이 이제 뭐 단수 치고 뭐 두 집 내고 살아야 되는데, 여기 끊겨서 이게 되고요. 야, 이거, 아, 이거를 좀 일찍 가는 게 좋았는데? 자, 단수 쳤습니다. 판팅위. 지금 마지막 승부처거든요. 이 만년패가. 만년패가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신민준 구단도 이제 눈치를 챈 거예요. 아, 여길 끊으니까 이 바둑은 이 만년패를 이용해서 이겨야 되는구나. 그래서 중앙에서 뭔가 패감을 만들겠다, 만들려고 하는 건데, 자, 차분히 잇고 단수를 쳤습니다. 자, 이, 이었고, 하, 이게 진짜 숨 막히는 상황인데, 지금 흑이 하나 더 메우고 바로 들어가면 이제 단패거든요. 그러니까 판팅위 선수도 겁이 납니다. 중앙에서. 일단 살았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엄청 이게 좋은 게 지금 유사시에 백이 이거를 젖히고 요렇 이거를 패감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두텁게 따냅니다. 아, 그래서 이거 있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한 자리였어요. 자, 밀고, 예, 또 막았습니다. 어? 어, 이걸 왜 막죠? 아, 이거는, 아니, 이거는 석점을 그냥 버리면 되는데? 아, 신민준 구단 이거는 뭡니까? 아, 이게 뚫리면 안 되죠. 아, 이거는, 아, 이거 뭡니까, 갑자기? 아, 석점을 지금 버려야죠. 패를 이겨야 되는데, 이거 두는, 두면은, 이게 있어? 이거는 안 되죠. 뒤로 단수 쳐서. 그래서 백이 이 흑도를 끊기 위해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거 두는 거는 끼워서 이렇게 잡히지만, 뭐냐면은, 단수 칠 때 흑은 이걸 두고 따내면은, 어, 이거는, 자, 흑이 막았고요.
자, 끊었습니다. 어, 이것도 팻감인데? 자, 일단 하나 막아두는 게 뭔가, 하나 이곳을 막아두는 게 심리적으로 압박을 쓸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이 바둑은 그 시간 초과가 있기 때문에 벌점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바둑이 정말 치열해요. 자, 단수 쳤고, 백이 단수 치고 흑이 슬쩍 단수를 치고요. 자, 따냈는데 일단 이거 안 들어갑니까? 어, 계속해서 그러니까 신민준 구단이 이 패를 결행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어차피 백이 뭐 이걸 못 이기니까 그냥 버티기 모드로 가겠다 이건데, 자, 넘어갔고, 자, 지금 이 방에 이제 신진서 구단도 들어왔거든요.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왜냐면은 신민준 구단 이 바로 이기면 내일 신진서 구단 같거든요. <laughs> 신진서 구단 바로 끝나 오늘 시합하고 나서 야, 이 바둑 신경 쓰라 저 바둑 신경 쓰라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 신진서 구단도. 예. 아, 그쵸. 그러니까 판팅위가 이걸 따내잖아요. 지금 따내는 게 뭐냐면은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는다 이거예요. 판팅위도. 그러니까 백이 지금 조금 이제 집으로 우세한데 이 패만 없으면 백이 무조건 이겼죠. 근데 이게 계속된 변수인데, 그리고 여기도 아슬아슬한 게 있는데 지금 백이 일선으로 뛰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차단하면은, 흑이 차단하면 백이 헤딩하고 이거 두면 단수 치고요. 이럴 때 이렇게 단수 쳐서 이제 패를 들어가는 게 있어요. 요게 있는데, 음? 자, 끊었고, 아, 끊는 거는 이제 팻감을, 아, 신진서, 신민준 구단이 드디어 생각을 했네. 아이디어를. 팻감을 내가 만들면 된다. 이걸 깨달은 거죠. 이거 두면은 이제 따내니까 백이 이거는 굴복해라 이거예요. 이런 거 둘 때마다 집으로 이득이거든요. 이렇게 한 집 한 집씩 쫓아가면은 이게 마지막에 패를 하지 않아도 이길 수가 있는 이것입니다. 그래서 만년패가 보물인데, 아, 그쪽으로 받아요? 아, 이렇게 둬버립니까? 아, 이거는, 어, 이거를 두겠다 이거네요. 야, 판팅위도 장난 아니다. 지금 죽기 살기로 버티고 있어요. 죽기 살기로 버티고 있다. 자, 흑이 붙였고, 자, 끼우고요. 이었는데, 자, 단수 치고 이었죠. 아, 이거, 아, 이게 판팅위가 잘 두네. 이게 마지막에 많이, 만연패를 어떻게 해서든지 흑을 한 방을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 아, 그쵸. 지금 신민준 구단도 계속해서 패감을 없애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이었으면 제가 봤을 때 흑이, 흑에게 승부의 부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지금 깔끔해서 여기를 또 보강을 해야 되거든요. 어? 판팅이 그거, 거기까지 버티냐? 근데 지금 패감이 흑의 중앙에 하나랑 먹여치는 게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먹여치면 이쪽으로 따내가지고 또, 예, 신민준 구단이 슬쩍 젖혔는데요. 예, 이게 또 젖히고 먹여치는 게 패감이 두 개가 나오기 때문, 때문에 흑이 들어가도 패를 못 이긴다 이거죠. 아, 끝내기 거기 막아버립니까? 패감을 이제 지우기를 했어요. 자, 따내고, 아, 이거는 이제 신민준 구단이 여기를 빠질까봐, 빠질까봐 없애네요. 패감을. 자, 단수치고 이었습니다. 예, 요거 두는데 지금 당장 패감이 안 되기 때문에 신민준 구단이 이제 패는 들어갈 수가 있는데 패감이 있는데 문제는 이 패감, 아, 이 우하기 패감 하나 차이 때문에 지금 이 패를 못 들어가요. 아, 지금 패, 이거를 들어갈 수가 있는데, 아, 이게 뭡니까? 자, 꽉 이었고요. 이건 이제 패감을 백 보고 하나 받아라 이겁니다. 예, 백 보고 여기를 받아라 이거죠. 패감 하나 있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게 자기 집을 메꾸면서 둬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만년패가 있으면 괴로운 건데, 그렇다고 흑이 이런 걸 두면서 여기를 두기는 수는 없으니까. 자, 아, 이거는 해소를 했어요, 지금. 판팅위 선수가 패감을 다 없애버리면 그만입니다, 지금은. 아, 이거는, 아, 신민준 구단이 좀 아쉽네요. 흑이 이제 따냈는데 패감이 없어요. 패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야, 패감. 아니, 패감 하나만 있으면 되는 상황에서 참 패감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지니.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게 뭡니까?
아, 그래서 이 장면에서 지금 신민준 구단이 이제 기권을 했네요. 예, 신민준 구단이 기권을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흑이 아까 중앙에서 이걸 뒀을 때, 백이 여기를 뒀을 때요. 이거 두고 이었으면은 이게 진짜 아슬아슬한 승부였는데, 야, 이거였으면은 진짜 아슬아슬한 승부인데, 지금 만연패에서 패감 하나, 하나만 있으면 이기는 이 상황을, 야, 이걸 못 잡습니까? 예, 판팅위 명불허전이네. 만만치가 않네요. 이렇게 해서 판팅위 선수와 내일 신민준 구단에 이제 바둑이 되는데, 아, 신진서죠. 신민준이 아니라. 와, 내일 진짜 재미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내일 신진서 구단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럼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